여보, 나 오늘 회식인데. 딱 11시까지만 마시고 들어가면 안 될까?
뭐, 회식? 속 편하게 회식 같은 소리 하고 있다. 나랑 결혼한 지 며칠이나 됐다고 회식이야?
아, 나 빼고 우리 부서 사람들 다 가는데 어떡해? 조금만 마시고 12시 전에 들어갈게.
여보는 집에 나 혼자 있을 거 뻔히 알면서 그러고 싶어? 남들은 신혼에 어떻게든 집에 빨리 오려고 난리라는데.
알겠어. 그러니까 회식 자리에 얼굴만 비추고 최대한 일찍 들어갈게. 다른 사람 다 가는데 어떻게 나 혼자 빠져나가? 과장님, 부장님도 전부 참석하신단 말이야. 얼굴만 비추고 갈게.
알겠어. 대신 적당히 끝내고 지하철 막차 끊기기 전에 들어와. 약속 안 지키고 늦게 들어오면 알지?
당연하지. 그때는 내가 다신 당신 앞에서 회식이라는 말은 입 밖으로도 꺼내지 않을게.
적당히 마셔. 제발 사고치지 말고. 연애 1년 만에 결혼한 남편은 놀기 좋아하고 성격이 참 활발한 사람입니다. 반면에 저는 내성적이고 집에 있는 걸 좋아하는 조용한 사람인데 저랑은 정반대인 남편의 성격이 마음에 들어서 짧은 연애 기간을 갖고 결혼하게 되었어요. 이제 와서 생각하면 좋은 부분만 보고 너무 성급하게 결혼 결정을 한 것 같고 막상 같이 살아보니 문제되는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시댁과의 마찰은 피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너는 일부러 내 전화를 안 받는 거니? 대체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거 보는 대로 나한테 연락 좀 해라.
어머님 전화하셨네요? 죄송해요. 일하느라 못 봤어요.
너는 핸드폰을 폼으로 들고 다니냐? 요즘 젊은 애들은 핸드폰을 항상 손에 들고 다니던데.
일할 때는 방해되니까 잘 안 보게 되거든요. 어차피 연락 올 곳도 별로 없어서. 근데 어머님 어쩐 일이세요?
내가 며느리한테 연락하는데 꼭 무슨 일이 있어야만 하니? 그냥 너희들 결혼하고 어떻게 살고 있나 궁금해서 연락해 본 거야.
아, 별일 없이 잘 지내고 있어요. 남편이랑 맞춰가는 중이죠, 뭐.
그래? 잘 지내면 다행이지. 근데 너 진짜 오늘 내가 왜 연락했는지 모르겠어?
글쎄요, 저는 잘. 아, 잠시만요, 어머님. 내일이 아버님 생신이죠? 맞죠?
아들이고 며느리고 어떻게 시아버지 생신을 기억하는 놈들이 하나도 없냐? 너는 이제 우리 집안 식구로 들어왔으면 알아서 잘 챙겨야지. 꼭 내가 이야기를 해야 하니?
죄송해요, 어머님. 요즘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었어요. 제가 어머님, 아버님 생신부터 달력에 다 표시해놨었는데.
됐다. 아무튼 내일 저녁에 다 같이 갈비 먹으러 가기로 했어. 소갈비로. 네 시아버지 생신 겸해서 밥이나 먹자고 연락한 거야. 내일 별다른 약속 없지?
아버님 생신이신데 당연히 가야죠. 선물도 꼭 준비해서 갈게요. 그런데 어머님, 식당 예약은 하셨어요?
그건 너희가 신경 안 써도 된다. 내가 다 알아서 예약까지 해놨으니까 내일 저녁에 몸만 오면 돼.
감사합니다. 다음부터는 꼭 제가 먼저 챙길게요.
알겠다. 그럼 내일 보자꾸나.
여보, 내일 아버님 생신인 거 알고 있었어? 방금 어머님한테 연락받았는데.
아, 맞네. 우리 아빠 생신이구나. 전혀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
식당 예약해놨다고 내일 저녁에 같이 밥 먹자고 하시네? 이따 퇴근하고 백화점에서 만나. 아버님 생신 선물 사야겠다.
그냥 용돈이나 얼마 드리면 될 텐데, 선물은 무슨 선물이야? 우리 아빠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적당한 거 사면 돼. 나 결혼하고 처음으로 맞는 아버님 생신인데 어떻게 대충 보낼 수가 있겠어. 그래도 기본적인 성의는 보여야지.
그냥 밥이나 먹고 오면 그만이지. 원래 우리 집은 그렇게 생일 같은 거 안 따져.
안 돼. 어머님이 기분 많이 상하신 것 같단 말이야. 퇴근하고 백화점에서 만나. 그렇게 부랴부랴 백화점에서 선물까지 사서 다음날 약속 장소로 나갔어요. 소갈비를 먹자고 하시길래 어디 한정식집인가 생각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한우 갈비집이더라고요. 평소에 이렇게 비싼 곳은 자주 오지도 않아서 살짝 주눅이 들었는데 기왕 왔으니 맛있게 먹고 준비해간 선물까지 드렸습니다. 그런데 다 먹고 계산할 때가 되니 시부모들은 자연스럽게 먼저 밖으로 나가버렸고 계산대 앞에 저와 남편 둘만 남아 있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남편은 지갑을 안 가져왔다고 해서 결국 제 카드로 계산했습니다. 와, 진짜 어이가 없다. 나 너무 열통 터져서 바람 좀 쐬고 들어갈 테니까 먼저 자든지 말던지 해.
뭔 소리야? 갑자기 왜 그러는데?
갑자기 왜 그러냐고? 당신은 이 상황에서 내가 화를 안 내게 생겼어?
맛있는 밥 잘 먹고 왔으면서 대체 왜 화가 났냐는 거야? 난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데.
오늘 식사 비용 얼마 나왔는지 못 들었어? 48만 원이야, 48만 원. 아니, 어머님이 예약하고 같이 밥 먹자고 해놓고 계산은 왜 내가 하는데?
뭐야, 지금 겨우 돈 때문에 그러는 거야? 가족끼리 누가 내는 게 그렇게 중요해? 다 같이 맛있게 먹었으면 됐잖아.
어제 아버님 선물 사는데도 40만 원 썼어. 그런데 오늘 식사도 어머님이 그렇게 비싼 곳을 예약하셨으면 최소한 절반 정도는 내주셔야 하는 거 아니야?
그냥 자식된 도리로 우리가 식사 한 끼 대접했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그게 뭐가 그렇게 화가 날 일이야?
그냥 식사 한 끼가 아니잖아. 어제 오늘 쓴 돈 합치면 거의 100만 원이야.
당신 진짜 좋은 날에 쫌생이처럼 왜 그래? 그만해. 그렇게 밥값이 아까우면 내가 보내줄게.
그래, 그 돈은 받아야겠어. 웬만하면 나도 좋은 마음으로 식사 대접해드리고 좋은 날이니까 그냥 넘어가고 싶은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어머님이 나한테 덤탱이 씌우려고 하신 것 같아.
덤탱이는 무슨 덤탱이야? 당신 계좌로 돈 넣을 테니까 더 이상 이 문제로 그만 싸우자.
결혼하고 처음 이런 일이 있었을 때는 남편과 제가 많이 다퉜어요. 남편도 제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다 하고 저도 솔직히 저 때는 처음 겪는 일이니까 당황해서 제대로 말을 못한 잘못도 있었죠. 남편과 이 문제로 말다툼을 몇 번 하고 진짜 내가 너무 예민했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비슷한 일이 또 생기고 말았습니다.
뭐하니? 내일 주말인데 뭐 별다른 약속 있어?
아니요, 내일은 저희 그냥 집에서 쉬려고요. 아무런 약속도 없어요.
그럼 잘 됐다. 마침 주말에 대게가 먹고 싶어져서 말이지. 내일 우리 집에서 먹을까 하는데 너희도 같이 먹을 테냐?
대게요? 좋죠. 어머님 동네에 대게를 잘하는 곳이 있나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노량진에서 포장해 와야지 뭐. 그럼 너네 집이 노량진에서 가까우니까 오는 길에 포장 좀 해올래?
아, 포장이요? 제가요?
어차피 우리 집에서 먹을 생각인데 내가 노량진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잖아. 너가 오는 길에 들러서 가져오면 될 거 아니냐.
알겠어요, 어머님. 근데
근데 뭐, 또 무슨 할 말이 있니?
대게값은 어떻게 하실 생각이시죠? 그래도 우리 네 사람 먹으려면 돈이 꽤 나올 것 같은데요.
너는 무슨 돈 걱정을 하고 그러니? 포장해오면 내가 알아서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알겠습니다. 그럼 내일 뵐게요. 노량진에서 대게를 3마리 쪄서 포장하고 남편이 먹고 싶다는 회를 조금 샀더니 가격이 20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비싸긴 했지만 내 식구 횟집이나 대게집 가서 먹으면 훨씬 더 많이 나올 거고 어머님이 먹자고 했으니 그 돈은 주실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 먹고 저희 간다고 일어날 때까지 아무 말씀이 없으시길래 결국 제가 먼저 대게값 달라고 해서 20만 원 받아서 나왔어요. 집에 오는 길에 남편이 그 돈 꼭 받아야 했냐고 한마디 했지만 애초에 돈을 주시겠다고 했으니 먹게 된 거고 약속은 지켜야 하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집에는 잘 들어갔냐? 너 덕분에 아주 맛있게 잘 먹었다.
아니에요, 어머님. 어머님이 사주셔서 제가 잘 먹었죠.
그래, 내 돈 냈으니 내가 산 건 맞긴 하지. 근데 너는 너네 집에서도 그러냐?
뭐가요?
꼭 그렇게 계산적으로 돈을 다 받아가야 직성이 풀리겠어?
제가 산다고 말씀드렸으면 제가 사죠. 근데 어머님이 사주시겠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돈을 주시는 게 맞죠.
그래, 그건 그렇긴 한데. 너는 가족한테 쓰는 돈이 그렇게 아까워?
아깝다는 것보다 확실하게 하고 싶어서요. 저번 갈비집 일도 그렇고 어머님이 먼저 먹자고 해놓고 자꾸 저한테 비용을 부담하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야, 그때는 내가 깜빡했을 뿐이야. 계좌 불러 당장 보내줄 테니까.
아니요, 그 돈은 이미 남편한테 받았어요. 제가 이런 애매한 상황을 싫어해서요. 앞으로 저희가 식사 대접할 때는 확실하게 먼저 말씀드릴게요.
며느리 무서워서 밥이나 같이 먹자고 하겠니? 너 진짜 그렇게 계산적으로 굴다가 나중에 후회해.
글쎄요, 제가 빚진 것도 없고 후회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어디서 저렇게 당돌한 게 들어왔어?
한우나 대게처럼 비싼 음식이 아니라면 얼마든지 제가 식사 대접할 수 있어요. 그런데 비싼 음식 먼저 먹자 하고 생색은 다 내면서 돈은 저보고 계산하라니 세상에 이런 불합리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식으로 며느리 길들이기를 하는 것 같은데 사람 잘못 보신 것 같아요. 남편도 이번엔 할 말 없는지 저한테 화도 못 내고 앞으론 이런 일 없게 하겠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